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겜뚜껑입니다. 어느새 프리코네가 일 주년을 맞이하였는데요. 일 주년과 함께 열린 프린세스페스, 드디어 무이미가 등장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에 무이미만 뽑으면 여름 한정까지는 한동안 뽑을 게 없는데요. 과연 이번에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 너무 궁금하네요. 여러분한테 너무 미안해서 개인적으로는 폭사를 해야 됩니다. 근데 과연 어떻게 될지. 일단 티켓부터 세 장. 자, 첫 번째 티켓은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. 자, 그 다음 티켓 가봅시다. 티켓에서 뭐 나올 리 없겠죠. 뭐 세 장밖에 안 되니까 이번에는 뭐 배속을 넣는다고는 하진 않을게요. 자, 두 번째 시노부. 자, 세 번째. 여기서 나올 리가 없지. 그리고 참고로 요번 프린세스페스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 연차를 무료로 주거든요. 그래서 저처럼 지금 미리 뽑으실 필요 없고 하루에 십 연차씩 여러 번 하시면 돼요. 일단 오늘은 무료 연차 줬으니까 무료 연차부터. 자, 첫 번째. 자, 삼성이 두 개. 어, 어, 어. 좋아요, 좋아. 역시 프린세스 패스야, 패스. 패스 좀 확률이 높거든요. 자, 그럼 이제부터 깡보석 들어갑니다. 자, 이십 연차째. 자, 금색 네 개면 평타 이상. 근데 저처럼 이렇게 뽑으실 필요가 없습니다. 일단 백사십 연차 먼저 보시고 그 뒤에 안 나오면 그 뒤에 보시면 돼요. 자, 요번에 삼성 하나는 리노네요. 저 같은 경우는 다운로드 중이 뜨게 해놨기 때문에 다운로드 중이 떠야지 나온 겁니다. 자, 사십 연차. 자, 사십 연차에도 금색 하나. 금색 하나면 좀 애매하죠. 자, 다음 오십 연, 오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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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로드 중? 어, 야, 요번에는 무지개 제대로 들고 나왔다잉.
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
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. 자, 잠깐만. 와, 다섯 개? 다섯 개라고? 제발. 와, <laughs> 무음이다.
今の私はお前の味方だ。
어, 여러분 죄송합니다.
ここは私に任せとけ。
예, 원래 진짜로 폭사를 할 생각이었는데, 아, 이번에도 기만현상이 또 돼버린. 자, 일단은 나머지 다섯 장 중에서도 또 새로운 게 있을 수 있으니까. 제가 지타랑 아리사가 없거든요. 아리사는 예, 예전에 현질 가면서 뽑으려고 했는데도 아직도 안 나온 건데 요번에 아리사를 한번 보고 싶네요. 겸사겸사. 자, 이제 토모 나왔으니까 마지막. 아, 결국은 무의미가 두 장 나오는 걸로. 예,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. 예, 원래는 이럴 계획이 없었는데 또, 아, 죄송합니다. 자, 일단은 오성을 만들어 줍시다. 요번에 삼성이 좀 잘 나와가지고 오성 여신의 보석 부족하지 않게 바로 찍을 수 있었네요. 자, 그 다음에는 십이 랭크를 바로 만들어주고, 나머지 레벨 부족한 거랑 아이템 부족한 거는 제가 또 던전 돌면서 모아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! 여러분도 남은 백사십 연차에 꼭 뽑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이상 겜뚜껑이었습니다. 빠숑!